자, 세 번째 제품입니다.
예.
세 번째 제품 얘예요.
어, 무슨 악기 아니에요, 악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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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포장부터 악기들이.
뭐 아끼면 그런 것처럼 정말 때리고 막 이러는 거.
아, 예, 그,
이런 거 쓰는 거죠. 네, 굉장히 가벼워요. 들어보시면 가볍습니다.
오, 이게, 이게 뭔데 이렇게 가벼워요?
그렇죠? 이게 뭐냐면은 심심하시죠? 얘기하셔도 돼요. 지금 스튜디오에 둘만 얘기하고 있지만 손님 한 명 더 있기 때문에 아, 저희 참 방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예, 미리 페이스북으로 답을 주시면 신청해 주세요.
예. 신청해주세요.
페이스북 진짜로 페이스북 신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그 매주 정기적으로 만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만날 때 미리 얘기 드립니다. 얘기 드리면은 신도림 쪽으로 오셔가지고 앉아서 같이 참여도 가능하시고, 특히 신기한 제품 있으시면 들고 오세요.
<laughs> 어, 저희는 그, 갖고 오시는 걸 더 원해요.
네. 네, 저희가 좀 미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름 미덕. 자, 얘가 뭐냐.
아, 오, 이거 제가 살려다 마는 건데.
네, 이런 제품이에요. 제품이고, 네, 이런 제품이고, 뒤로 돌면 이런 제품.
<laughs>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제품이에요, 사실.
예, 유명하죠, 이거.
네, 비포인트라고 하는 데서 나온 거고, 이런 이름보다도 매직완드라는 이름으로 좀 유명합니다. 매직완드 맨 뒤에 wireless. 이게 포인트죠.
무선랜 버전.
무선된 버전이에요. 얘는 뭐냐? 스캐너예요.
그쵸.
밑에 보이시면은 이게 스캐너. 우리 보통 스캐너는 평면 스캐너가 있고 급지식이 있는데, 어, 회사에 있는 복사기 판 열어보시면은 이 반짝반짝하는 거, 그 판이 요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쫙 지난. 음.
그리고 왔다 갔다 하기 편하게 롤러가 달려있어요. 기능은 에스디카드 꽂을 수 있고요. 옆에 충전.
아, 그거 충전이에요?
아니요. <laughs> 안타깝게도 이 제품의 단점이 가장 큰 게 그거예요.
아,
제품이 여러 개가 있는데 얘 시리즈도 지금 무선이 되는 경우에는 어, 아직도 이런 걸 씁니다.
<laughs> 예. 아, 에이에이, 에이에이.
네, 건전지를 두 개 넣어야 돼요. 네. 네, 건전지를 두 개 넣어야 돼요. 약간 불편했고요.
어, 이거 조심해야 돼요. 에이에이에이가 아니라 에이에이.
네, 얘 두 개를 넣어야 되고, 옆에 저거는 여기에 파일을 이동시킬 때 쓰는 용도로만 쓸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네, 사용 굉장히 쉬워요. 보신 것처럼 손에 들고 다니는 거기 때문에 핸디 스캐너라고 하죠.
네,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죠.
핸디 스캐너라서 들고 있다가 내가 스캔하고 싶은 게 있으면 누르면 됩니다.
아, 문지르면?
끝. 네, 끝. 문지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싶은 게 있을 때 문지르면 돼요.
아, 이, 그러면 이렇게 종이가 있으면 이렇게, 어, 그, 음, 네.
이것도 문질러도 돼요. 좀 이따 문지를 건데 쓱 문질러도 되고요. 뭐 노트북부터 시작해서 벽에 있는 거 다 상관없는 거죠.
음. 어, 그거 좋네요.
장점은 우리가 책 같은 거, 잡지 같은 거 찢어가지고 복사할 수도 없고 스캔하면 더 애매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럴 때에는 하고 싶은 부분만 손으로 잡고서 쭉 하고 여기다 주면 됩니다.
아, 면에다가 그냥, 어, 편하겠네요.
네. 보시면 사용도 편해요. 전원 버튼을 켜게 되면은 지금 이제 제이피지, 피디에프 선택할 수 있고요.
음.
디피아이를 지원을 해줍니다.
아, 해상도 조절이 되네요.
예, 해상도 조절이 돼요. 해상도가 조금 좋진 않아요. 구백까지.
구백, 구백이면 되죠, 뭐.
네, 최고 구백까지. 구백까지 지원을 해주고 가장 낮은 건 삼백부터 삼백, 육백, 구백 그렇게 지원을 해주고요.
아, 삼백은 뭐, 빨리빨리 스캔할 땐 좋은데, 육백 정도는 쓰셔야 뭐, 제대로 쓸 수 있죠.
네. 그쵸. 그리고 이제 컬러 기능, 모노 기능 두 가지가 선택을 할 수 있는데 피디에프로 할 경우에 장점은 한꺼번에 파일을 모아서 피디에프로 변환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죠. 아, 그러면 계속 스캔을 하고 파일을 모아줘요?
맞습니다. 네, 제이피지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만 보내게 되고, 그래서 이거는 어떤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냐면은 그 영업할 때 많으신 분들이나 논문 같은 거 많이 보셔야 되는 분들이나 도서관에서 책 같은 거 많이 찾아보시는 분들 계시죠?
아, 음, 음, 네.
사실 범죄기는 한데 아닌가?
뭐, 나만 쓰면 아닐걸요?
아닐 거예요. 어쨌든.
네.
네. 그리고 특히 교보문고나 이런 데 갔을 때 우리가 사진 찍잖아요.
예.
사진 찍으면 쫓겨나요.
어, 쫓겨나요? 저, 저 아직 한 번도 안 쫓겨난 저는 보죠.
카메라에서 찰칵찰칵 소리가 나요. 아, 쫓겨나요. 뭐라고요? 네.
예.
그러면 특히 조용한 도서관에서 내가 정말 필요한 자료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 얘를 켜고 사진 찍으면 찰칵 소리 납니다.
아, 그렇죠. 우리, 아, 근데 우리나라 법적으로 원래 쓰면 안 돼요.
물론 이제 무음 카메라가 있긴 한데,
네.
그리고 귀찮아요. 폰으로 사진을 찍는다는 것 자체가 사진을 찍으면은 여기 저장이 되어 있는 용량을 차지하죠.
그렇죠. 그렇죠.
하고 나서 어딘가에 또 올려야 되죠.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됩니다.
음.
근데 스캐너 같은 경우의 장점은 문지르면 그냥 끝나는 거죠. 나중에 모으면 되는 거고.
음.
일단 문질러 볼게요. 자, 제가 여기 일단 에이포 프리노트라고 하나 써놓은 이게 있는데 얘를 스캔을 한번 해보면 그냥 버튼을 한번 누르면 됩니다.
아.
버튼을 누르면 불이 들어와요. 불이 들어오고 그래서
쭉 움직여주고.
네, 끝.
끝.
됐어요.
어, 생각보다 빨리 움직이네요.
아, 지금은 제가 로우 네, 삼백으로 했기 때문에 삼백 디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빨리 해도 돼요.
아로. 아, 그래요?
그 얘기는 육백 디피아이나 구백 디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해야 돼요.
천천히.
어쩔 수 없이 사람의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 얘기는 뭐냐, 사람의 손이다 보니까 그래서 문지르다가 이건 지금 잘 문질렀죠.
예.
끝 됐는데 손이 술 많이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이 떨리는 거죠. 떨려가기 삑사리 나는 거예요. 백 퍼센트 난대로 스캔이 돼요.
아, 너무 필사인 난대로 스캔돼 있네. 아, 그거 참 맹점이네요.
보여주세요.
네, 그래서 아, 드디어 스튜디오에 계시는 분이 한 말씀
보여주세요.
야, 처음, 처음 입을 하셨어요.
하셨습니다. 네, 보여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보여주시죠.
보여드려야죠, 보여드려야죠, 보여드려야죠.
<laughs> 어, 지금 이거 와이파이만 이제 이대로 놔두면 되나?
네, 안 돼요. 뒤에 와이파이 버튼이 있습니다. 와이파이 버튼.
아,
그래서 와이파이를 켜고 싶지 않을 때에는 와이파이는 배터리가 심하게 달기 때문에 꺼놓는 거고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도 와이파이를 킬 필요 없이 여기 유에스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컴퓨터 연결해서 이미지 그냥 끌고 오시면 돼요.
음, 아, 유선으로도 되고.
유선으로요.
음,
근데 그런 환경이 아니라 바로 지금 스캔하고 난 다음에 태블릿 피씨는 딴 데서 보고 싶다 라고 할 경우에는 on 켜주면 돼요.
예. 온. 음.
켜주고,
어, 뭐가 막 불이 들어왔어요. 와이파이 파란색으로.
네, 계속 얘기해주고 제가 잡을 테니까.
예. 어, 파란색으로 뭐 불 들어와 있고, 배터리 두 칸 남았네요.
네. 저희가 와이파이 대 와이파이, 와이파이에서 하는 게 다 똑같아요. 기본적으로 실행을 시키고서 이 디바이스에 있는 거를 저희가 와이파이로 잡아줘야 되는 거죠.
음,
그렇지 않으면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아까 전에는 그 피큐아이, 에어펜을 저희가 잡았었죠?
예. 그렇죠.
아직까지 잡혀있어요.
지금 이제, 지금 세 번째 기계를 잡고 있는 거죠. 아까 카, 아까 플루카드 잡았고, 이제 에어펜 잡았고, 이제 세 번째 걸로 갈아탔어요.
네, 세 번째 게 잡혀있는 거죠. 네네. 네. 네, 갈아타야죠. 비포인트 매직 완드를 잡을 겁니다. 보시면 이제 매직 완드라고 표시가 됩니다.
아, 예.
매직 완드를 잡게 되면은 바로 연결시켜주죠. 가만히 기다리시면 연결 중 인증하는 중, 저 미리 비밀번호 설정을 해놨으니까 비밀번호도 걸 수 있고 풀 수도 있습니다.
네네. 음.
지금 앞에 연결됐습니다. 연결되면은 역시 특수한 어플리케이션이 매직 완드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예.
얘를 실행시켜주게 되면은 전용이죠.
전용 어플리케이션이 있네요.
전용이면 뭐 무료니까 기다리면은 뜹니다. 방금 전에 제가 스캔한 게 그대로 뜨죠.
매직완드 탭을 들어가면 보시는 것처럼 떴죠.
어,
제가 이거 미리 스캔해놨었던 거예요.
예.
아까 전에 아, 이제 모 회사가 요즘에 펀드가 안 좋다 그래가지고 제가 해지를 했는데, 해지하면서 그것도 우리 기록이잖아요.
예. 아, 그렇죠.
버리기 아까워가지고 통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스캔을 해놨어요. 미리 스캔한 것도 보시죠.
아, <laughs> 그러네요.
예, 제 아들 이름인데 이런 것들, 예, 모 회사인데 다 보이네요.
예.
이런 것들이라든지 조금 전에 스캔한 거 잠깐 들어가 주시겠어요?
예, 이거요.
프리 노트였었죠. 예, 프리 노트. 자, 제가 삑사리 난 겁니다. 아까 하다가 손이 약간 흔들렸어요.
음, 아, 그러네요.
흔들리면 그대로 흔들린 대로 스캔이 들어갔죠.
예. 삐딱삐딱하게.
네, 삐딱삐딱하게. 그리고 디피아이가 굉장히 낮죠. 해상도가 굉장히 낮은 걸로 했어요.
예.
아까 조금 더 찍하고 길게 제대로 그었던 거는 제대로 들어가져 있죠.
음, 그러네요. 음, 깨끗하게.
근데 지금 폭이 작게 보이는 건 왜 그러느냐? 보시는 것처럼 이게 에이포에 딱 맞춰진 사이즈입니다.
아,
에이포에 맞춰진 사이즈이기 때문에 에이포 이상이 되는 물건 같은 경우에 스캔이 좀 힘들어요. 두세 번 긁어야 되니까 여기 또 맞춰가지고 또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음, 요, 요 폭에 맞춰야 되는 거죠?
네, 폭에 맞춰야 돼요.
그러면? 음,
여기 지금 보시면 눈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 익숙해지시면 옆으로 미는 게 흔들리지 않는 게 롤러가 있어요.
음, 예.
롤러가 있어서 얘만 잘 활용을 하신다면 몇 번만 하면은 좋은 효과와 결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어, 연습 조금 하긴 해야 되겠네요. 예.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뭐 티비라면은 아까 전에 이제 구백 정도에서 육백 정도로 해상도 높이는 게 좋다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제 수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백업을 해놔요.
예. 예.
그러니까 아날로그 수첩 이런 것들 적는 걸 좋아하니까 다 저건 잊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음, 그렇죠.
수첩 잃어버리면 난리가 나니까 이런 것들 쫙 펼쳐놓고서 하루에 한 번씩 매직완드로 다 쭉쭉 긁어놓습니다.
아,
긁어서 다 쌓아서 저장을 해놓는 거죠.
뭐 좋네요. 뭐, 깨끗하게 될 거고, 스캔이니까.
네. 네. 깨끗하게 되고, 그래서 제가 선호하는 것들이 쫙쫙 펴진 노트, 몰스킨 이런 것들 하는 거죠.
<laughs> 예.
스캔 잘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시 얘기 드리지만은 무엇이든지 스캔하실 수 있고 와이파이 기능을 통해서 보낼 수 있다.
어, 좋네요.
네, 벽에 있는 것도 긁으면 스캔이 된다. 지금 뭐 이것도 한번 스캔해보고 싶지만은 혹시라도 다를까봐 애매하긴 하는데, 뭐 원하신다면
예.
해보세요.
모니터용들도 가능할 겁니다.
<laughs> 예.
아, 예, 협찬이기 때문에. <laughs> 예, 협찬 모니터 망가지면 안 되니까, 예, 이거는 나중에 구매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직완드 이야기 드렸고요. 단점 얘기 드릴게요. 자, 배터리 한 칸 남았어요.
아, 아, 빨리 다네요.
네, 굉장히 빨리 닳아요. 아까 두, 사실 이게 제가 많이 써가지고 아까 배터리가 없는 모델이기도 했었는데, 배터리가 생각보다도 와이파이 기능을 썼을 때에는 굉장히 빨리 다는 게 단점입니다.
예. 어, 얘는 얼마나요?
금액이 비싸요.
아, 와이파이 버전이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엄청 비싸요. 매직완드를 대놓고 보여드리게 되면은 제가 매직완드를 구매를 할까 말까를 엄청 고민했었습니다. 왜냐면은 에버노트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거 사용하시는 분들 많죠. 스캐너.
그렇죠.
저희가 아마도 다음번에 후지츠던가요?
후지츠, 후지츠.
그렇죠, 후지츠. 후지츠 그분이 오셔가지고,
후지츠. 후지츠의 그 명품 스캐너, 아, 이렇게까지 얘기했나?
어, 스냅, 스캔, 스냅 뭐 그 시리즈, 필수품.
<laughs> 예, 스캔스냅 시리즈.
예, 아, 이런 것들 버려야죠, 이런 거. 뭐, 생각해.
예.
훨씬 좋죠? 그 고가의 제품을 우리가 보게 될 건데, 그 전에 얼마냐?
예.
예, 이 모델입니다. 휴대용 스캐너 엘씨디피 포인트 나왔죠?
예.
십삼만 원 정도, 요 정도 금액을 하고서 거의 한 십삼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고요.
아, 십삼만 원 정도네요. 음,
근데 이게 좀 여러 가지가 있는 게 매직완드가 있고 매직완드 와이파이 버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버전들은 유선으로만 쓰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유선으로.
보시면은 십사만 육천 원짜리 이런 모델들이 와이파이 기능을 갖고 있는 모델인데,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굳이 휴대하면서까지, 이거 들고 다니는 사람 많이 없어요.
예. 예.
들고 다니는 사람 많이 없기 때문에 휴대하면서까지 와이파이 기능으로 스캔할 필요가 없다. 그런 분들은 그냥 이런 정도만 구매하셔가지고 아무데나 스캔하고 나중에 파일을 보시는 거는 유에스비 연결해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어우.
보시면 십육만 원 정도 하면 이거 더 싸진 거예요.
그러네요.
예, 예전에 십팔만 원 더 줬죠.
제가 옛날에 봤을 때도 꽤 비쌌었는데, 진짜.
이십만 원 넘어갔으니까.
예.
저는 이거의 절반 가격에 샀습니다.
아.
네, 궁금하신 분들은 페이스북 페이지 디지털 히어로 <laughs> 네, 페이스북 페이지 디지털 히어로에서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저한테 메시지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거보다 훨씬 싸게 구입할 수 있는 팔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릴게요.
<laughs> 오, 훌륭한 가격입니다.
아, 팔만 원대면 거의 거저죠. 게다가 배송료까지 포함해서.
예, 어우.
아, 그런데 다시 한번 얘기해드릴게요.
야. <laughs> 좋은 프로네요. <laughs> 아, 그 페이스북 페이지 디지털 히어로.
어디라고요? 어디 들어와서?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예, 디지털 히어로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좌표를 아예 찍어가지고 유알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야.
펀샵보다 싸요. 펀샵 훨씬 비싸요, 지금.
어, 진짜. 어.
네, 이렇게 됩니다. 매직완드 투 제가 얘기 드렸고요. 자, 이제 다음 제품으로 넘어가보도록 하죠. 재밌는 거 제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오늘 뭐, 큰일 났어요, 이제.
네. 네.
그, 그, 카드 준비 잘 하셨죠? <laughs>
아, 사실 뭐 이런 제품은 하나 있으면 좋아요.
예.
스캔 얼마나 좋아.
그렇죠.
네, 밤에 혼자 앉아갖고 막 스캔하고.
<laughs> 갑자기 나는데요? <laughs> 뭔가 무서워.
스탠드볼 혼자 켜놓고서 밤에는 노트만 펼쳐놓고 스캔을 하죠.
예.
가끔 미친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그런 경험 있으시잖아요?
<laughs> 뭐, 뭐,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아, 똑같진 않지만.
네. 아, 근데 이건 뭐죠?
어, 얘는 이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무선랜 관련 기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와이파이 관련된 거죠.
근데 이제 집에서 무선랜을 쓰다 보면, 보통 무선랜 그 공유기가 거실에 있지 않아요.
네. 음, 맞아요.
보통 특정 방에 들어가 있다. 이제 피씨가 있는 방.
네, 저희 집도 작은 방에 있어요.
예.
책상 밑에.
그러다 보면은 이 전파가 벽을 부딪혀서 저 끝, 방 끝에서 약해지는 현상이 있죠.
네. 네네. 아, 안 가죠.
예.
네.
그거를 확장해주는 기계입니다.
어,
와이파이 익스텐더예요.
익스텐더 확장하다.
예.
얘는 어디다 꽂아요?
얘는 전원을 꽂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이 안테나가 두 개가 있어요.
음.
어, 아까 이제 뭐 기술적 얘기는 안 하겠다고 했지만 얘는 이제 속도를 어, 그러니까 십일 엔이라는 방식을 지원을 하고요.
네. 네.
뭐 십일 비, 십일 엔 지원을 하고, 네.
네. 어, 네. 네. 그렇게 지원을 하고,
그리고 한 삼백 메가 비피에스 정도까지 커버해주는 걸로 돼 있어요.
음, 삼백 비피에스 좀 어려운 얘기니까.
예. 예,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는 얘기예요.
네네.
예, 지금 집에 들어오는 인터넷보다 빨라요, 하여튼.
아, 그래, 예.
예. 그래서 이게, 여기 보면 이거는 바로 그 콘센트에다 바로 꽂게 돼 있어요.
네.
여기.
음,
어, 콘센트는 공식적으로는 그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단어더라고요.
네.
왜, 외국에서 콘센트로 검색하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어, 뭐라고요, 여기는?
예, 거기는 뭐, 그냥 소켓이라든지, 뭐, 하여튼, 또 하나 또 뭐 있었는데, 하여튼 두 가지 단어로 쓰고 있어요.
속해. 음.
근데, 예, 예, 콘센트는 콩글리시예요.
예, 우리가 영어를 잘하진 않지만 이런 깨알 같은 정보. <laughs>
<laughs> 하여튼, 예, 저도 그, 그거 콘센트 찾다가 알았어요. 근데 하여튼, 일단 그 벽에 있는 콘센트에다 꽂게 돼 있고요.
어, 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더블유피에스라고 돼 있어요.
W, 예, 더블유피에스.
예, 그 버튼이 하나 있거든요.
네.
그럼 얘를 이제 집에 무선 공유기 옆에 가서, 뭐 요즘 나오는 무선 공유기에 다 더블유피에스라는 버튼이 있어요.
네.
그럼 얘를 한번 눌러주고 걔를 한번 눌러주면 여기에 있는 불빛이 파랗게 들어와요.
음, 음. 네.
갑자기 이게 깜빡깜빡하다, 그러니까 전원 연결한 상태에서 눌러주겠죠.
네.
그러니까 전원을 연결한 상태에서 눌러주면, 그러면 이제 얘가 그 전파를 잡으면, 그러니까 같이 눌러주면 얘가 잡으면 불빛이 딱 들어와요.
아, 네. 음,
그럼 얘가 그, 그 정보를 얘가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가 이제, 어, 너 나 알아? 나 알아. 이, 이 상태가 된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면 걔는 이제 얘를 저기다 꽂으면 얘가 그 전파를 받아서 집으로 한 번 더 퍼져요.
네.
쫙 쏴줘요.
잠깐만. 이렇게 설명하죠. 작은 방 얘기부터 시작했으니까, 자, 기본적으로 집에 세팅되어져 있는 건 데스크탑에 연결되어져 있는 랜선을 다시 물려놔서 아이피타임이라든지 그런 일반적인 무선 공유기가 책상 밑에 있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얘는 그 옆에다 설치를 하는 게 아니라 거실에다가 꽂아 놓는다는 거죠.
거실에다. 그렇죠.
그러면은 거실에 있는 요놈하고 그리고 작은 방에 있거나 어딘가 방에 있는 우리 공유기 이 두 개가 통신을 시작한다는 거죠.
예. 공유기. 그렇죠.
이렇게 한번 보내가지고 증폭시켜준다.
한번, 예, 얘가 쏴주는 거예요, 주변에.
아, 괜찮네요.
그러면 갑자기 밖까지 안테나 풀로 차요. <laughs> 아, 그리고 이제, 그런, 이제 요게 이제 또 이거의 또 멋진 기능인데, 그, 집에 요즘 스마트 티비를 많이 보잖아요?
아, 여기 밑에 거 뭐예요? 네네. 네. 많이 보죠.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엑스박스나, 그리고 그 피에스 뭐 이제 쓰리, 포 나오잖아요?
네.
이제 그거 이제 그런 것들은 다 이제 랜선이 들어가요.
네. 네.
근데 그런 것들이 대체로 거실에 있어요.
음, 그쵸.
거실에 있는데, 얘가 요 랜선을 여기다 꽂고, 그 기기에다 꽂으면 얘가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약간, 그걸 뭐라고 하죠? 무선 랜 카드 같은 역할.
어, 무선 랜카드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얘가 증폭도 해주고, 걔를 무선 랜이 되는 기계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 어, 괜찮네요.
그러니까 거실에다 꽂아놓고 그냥 손 빼서 티, 뭐, 스마트 티비에다 딱 꽂으면 스마트 티비 인터넷 그냥 되는 거고, 와이파이 증폭 되는 거고.
네. 음, 인터넷 괜찮네요.
어, 멋진 기계예요. 가격도 싸요.
얼마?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어, 기본 기능은, 그러니까 이거 확장 기능은 쓰실 분들 쓰시면 되는데, 일단 기본 기능은 쉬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거는, 네, 아주 쉬워요.
연결하고 이 더블유피에스라고 하는 버튼을 여기서 한번 눌러주고 집에 있는 무선 공유기에서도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둘이 서로 들어올 거고, 서로 아는 사이가 되면, 친한 사이가 되기 시작하면은 얘는 받아서 증폭을 쫙 해준다.
그 두 기계 동시에. 예, 그렇죠. 예.
그러면 화장실에서 보통 문 닫아놓고서 큰일 보시면서 인터넷 하는 경우 많으세요.
그렇죠.
벽을 뚫고 오기 때문에 무선 인터넷이 안 잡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잘못하면 요금 폭탄이 나오죠.
예.
그럴 때 필요 없다. 잘 잡힌다.
그렇죠.
그 얘기거든요.
거실에서, 그러니까, 사실 집이 좁든 크든 간에 벽이 여러 개가 되면 일단 약해져요.
음. 네.
어느 정도.
어.
근데 이거가, 이걸 거실에 놓으면 확실히 확 펴지는 효과가 있어요.
네. 네. 아, 저는 오늘 이걸 가져오신 줄 알았으면은 집에 제가 만든 걸 갖고 올 거였어요.
뭐요?
와이파이 증폭기.
아, 예, 예, 알고 있어요.
아시죠? 네. 은박지로다가 만들 수 있는, <laughs> 예.
예, 이렇게 <laughs> 만들어주는 거 말씀하시는, 이렇게.
은박지로 마치 그 목도리 도마뱀처럼 이렇게 확장시켜갖고 만들 수 있는 게 있는데, 어, 그래도 꽤 괜찮아요.
예. 예.
전파 속도 빠른 것 같았는데, 문제는, 아, 지저분해요.
음.
<laughs> 보기도 좀 별로고.
예, 그렇죠. 디아이와이 많이 하시는 이제,
네네네. 이만 구천 원이면은 살만하네요.
한번 투자할 만하죠.
익스텐션.
예.
이것도 역시 검색하면 나오나요?
어우, 바로 나옵니다.
해볼까요?
얘는, 근데 이제 잘 보시면은, 이런 제품들, 아까 제가 보는 피큐아이 에어펜이나 이런 것들은, 그 social commerce를 뒤져보면 가끔가다 한 번씩 싸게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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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큐아이 제품 아까 에어펜처럼요?
예, 지금 사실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은, 어, 그, 모 social commerce에서 지금 팔고 있는 가격이고요.
네. 아, 이만 얼마짜리가요?
사만 구천 원짜리 피큐아이 얘는 사만 얼마였고, 얘는 이만 얼마.
아, 어딘데요?
어, 얘가 지금 아마 티몬에서 둘 다 팔고 있어요.
네, 이거 얘기해도 되지 뭐. <laughs> 어디요?
예. 지금 현재 티몬에서 팔고 있는데, 뭐, 뭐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네.
여기서 한번 팔고, 저기서 한번 팔고, 뭐 이렇게 하니까, 지금 이게 방송이 나가고 있는 상태에서도 마감이 되면 없어질 거고요.
음. 음. 네. 아, 우리 그렇게 해도 되겠어요. 그 위메프라든지 이런 데들, 거기서도 파는 상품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럼 미리 얘기해가지고 소개 좀 해주죠.
아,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괜찮겠다. 제가 한번 얘기 한번 해볼게요.
예. 하여튼, <laughs>
듣고 계시다면 혹시라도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 중에 뭐 위메프 관계자분들이나 티몬 관계자분들이나 쿠팡 관계자분들이 계시면은 저희하고 아무 상관없으니까 <laughs> 네, 그냥 유알엘 주시면은 저희가 알아서 홍보해드릴게요.
예. 예.